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10장 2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0장 23절 말씀. 지난번에 한번 살펴봤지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아멘. 앞에도 있으니까요. 못 찾으셨으면 앞에 있으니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아니하니이다. 인생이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페이퍼 드렸는데 한번 살펴보면 인생은 세 번의 생이라고 얘기를 하죠. 보통 이 단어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 이제 구분해서 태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생을 태어나면서부터 죽음까지 그걸 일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영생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머니 뱃속에서의 삶은 태생입니다. 세상에서 태어나서의 삶은 인생입니다. 죽음 이후의 삶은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에 있는 것처럼 아이가 태어나서 그 다음에 걷고 공부하고 직장 다니고 이제 돈 벌다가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허리도 구부러지고 그러다가 이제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냐면 이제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세계는 지옥이든지 천국이든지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보실까요? 인생 무엇이 문제일까요? 역사 이래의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도 죽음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누구나 다 죽죠. 죽음 앞에서 그가 고백한 내용이죠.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아멘. 그래서 인생이 헛되다고 하는 것을 솔로몬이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세대는 가고 땅은 영원히 있고. 그 다음에 전도서 1장 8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수 없나니 눈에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다. 인생이 헛되고 헛된데 또 하나의 그 문제가 뭐냐면 그거라는 거예요. 뭐냐면 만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가져도 무엇을 얻어도 인생은 만족함이 없어요. 만족함이 없는 인생이니까 얼마나 그 인생이 덧없고 그렇게 생각이 들까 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다음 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면 영국이 대영제국이라는 세계 최고의 강국이 되었을 때 빅토리아 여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국을 위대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미국 대통령 중 가장 훌륭한 대통령 링컨은 대통령 취임식 때에 주머니에서 조그만 성경을 꺼내면서 내가 대통령이 된 것은 이 성경 때문이며 나의 어머니 내게 주신 가장 좋은 유산이라고 말했습니다. 영국이 그 대영제국이 된 이유도 그다음에 그 링컨 대통령이 어머니가 나에게 가장 큰 유산을 줬다. 그게 뭐냐면 성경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키는 개인이나 나라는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인도하시며 그 이름을 높이십니다. 밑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역사 이래로 인생 최고의 스타였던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여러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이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예, 전도서 12장 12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인생이 헛된데, 인생이 헛된 인생에 가장 보람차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인생의 가장 복된 일이라는 거죠. 그 솔로몬이 다 모든 걸 누려봤는데 가장 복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가장 복된 일이라는 걸 자기가 알게 됐다는 거예요. 자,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엄마 품을 떠난 아기가 행복할 수 없듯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가장 불행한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꼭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약속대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인생 최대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자녀는 그 부모님의 집에서 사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집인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만이 인생의 진정한 스타가 되는 길입니다. 꼭 하나님 만나셔서 인생의 진정한 성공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고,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또 하나님 인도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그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인생 최대의 문제. 그 문제, 인생 최대의 문제가 뭐죠? 죽음이라는 거예요. 예, 죽음인데 그 인생 최대의 문제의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성경에 있다라는 거죠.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인생은 솔로몬의 고백처럼 헛된 인생, 헛되더라고요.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을 헛된 거예요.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을 헛되기 때문에, 그래서 솔로몬이 전도서 12장의 마지막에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자, 태생 일생, 영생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우리가 인생을 삼생을 살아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엄마 뱃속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태어나서 죽음까지의 삶, 일생, 그 다음에 죽음 이후에 생이 있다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영생이 있어요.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 아니면 지옥에서의 영원한 삶. 지옥에서 영원히. 근데 성경은 영생이라고 얘기할 때는 천국에서의 삶을 영생이라고 그러고, 정확히 구분하면 지옥에서의 영원한 삶을 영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태생과 일생을, 태생을 지나고 일생을 우리가 살아가고요, 우리 영생이 우리 가운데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될까요? 예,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왜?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이 복권 사면 당첨이 되고 싶다고 속되면 당첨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자, 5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솔로몬의 고백이 무엇인가? 솔로몬의 고백이 무엇이죠? 인생은 헛된데 결국 하나님을 다 믿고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전도서 12장 13절의 말씀이에요. 그게 인생의 결론이에요. 내가 인생을 다 경험해봤다. 내가 부도 누려보고 내가 가장 잘 사는 사람이었고 내가 지혜도 있고 내가 잠언이랑 책도 많이 썼던 사람이다. 그러나 인생을 보니까 인생은 헛된데 인생이 헛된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으려는 그 방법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사는 것, 그것이 인생이 헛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분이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인생은 헛될 수밖에 없다. 왜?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왜 인생 속에서 이런 모습이 있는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고 또 그 의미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